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뉴스에서 난리가 난 국민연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뉴스 보시면서 가슴이 철렁 내려앉으셨을 거예요. 보험료는 올리고 받는 돈은 그대로라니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인가 싶으셨죠? 저도 처음에는 그랬습니다. 뉴스에서 국민연금 보험료가 9%에서 13%로 오른다는 소리를 듣고 계산기를 두드려 봤어요. 월급 300만 원 받는 직장인이라면 지금은 27만 원 내는데 앞으로는 39만 원을 내야 한다는 겁니다. 한 달에 12만 원이나 더 내야 해요. 1년이면 144만 원이죠. 이게 작은 돈입니까? 자식 학원비도 빠탄데 말이에요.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건 이겁니다. 2025년 3월에 국회에서 이 법안을 통과시켰는데 무려 18년 만이래요. 2007년 이후 처음이라는 겁니다. 18년이면 어떻습니까? 아기가 태어나서 고등학교를 졸업할 시간이에요. 그동안 우리 국민연금은 그냥 방치됐던 겁니다. 문제가 있다는 건 다들 알았는데 정치인들은 표 떨어질까봐 손도 안 댔던 거죠. 자, 그럼 오늘은 이 복잡하고 어려운 국민연금 이야기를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게, 그리고 무엇보다 내 노후에 어떤 영향이 있는지를 중심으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뭐가 어떻게 바뀌었는지부터 정확하게 알아볼까요? 2026년 1월 1일부터 적용되는 새로운 국민연금법의 핵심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보험료율이 9%에서 13%로 오릅니다. 그런데 한꺼번에 오르는 게 아니에요. 매년 0.5%씩 천천히 올라서 8년 뒤인 2033년에야 13%가 됩니다. 2026년에는 9.5%, 2027년에는 10% 이런 식으로요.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이 보험료를 회사랑 반반 나눠내니까 본인 부담은 절반이겠죠. 두 번째, 소득 대체율이 43%로 정해졌습니다. 소득 대체율이 뭐냐고요? 쉽게 말하면 일하면서 벌던 월급의 43%를 연금으로 받는다는 뜻입니다. 월급 300만 원 받던 사람이 은퇴하면 129만 원 정도 받는다는 계산이에요. 물론 이건 40년을 꼬박 납부했을 때의 이야기고 실제로는 가입기간이나 납부액에 따라 달라집니다. 원래는 이 소득 대체율이 2028년에 40%까지 떨어질 예정이었는데 43%로 못을 박은 겁니다. 세 번째, 국가가 연금 지급을 보장한다는 내용이 법에 명확하게 들어갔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설령 국민연금 기금이 바닥나더라도 국가가 세금으로라도 연금을 준다는 약속입니다. 지금까지는 그냥 노력하겠다는 애매한 표현이었는데 이번에 보장한다로 바뀐 겁니다.
많은 분들이 국민연금 못 받는 거 아니냐고 불안해 하셨잖아요. 이제는 법적으로 보장이 되는 거예요. 추가로 좋아진 것도 있습니다. 출산 크레딧이 첫째 아이부터 12개월 인정됩니다. 지금까지는 둘째부터만 줬는데 말이죠. 군 복무도 12개월 인정해 줍니다. 이런 건 젊은 세대한테 유리한 변화죠. 그런데 여러분, 이쯤에서 궁금하실 겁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바꾼 걸까요? 더 내고 비슷하게 받는다니 이게 말이 됩니까? 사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국민연금이 파산 직전이거든요. 지금 국민연금 기금이 얼마나 있는지 아세요? 2025년 2월 기준으로 1227조 원입니다. 어마어마한 돈이죠. 그런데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앞으로 받을 사람은 계속 늘어나는데 낼 사람은 점점 줄어들고 있거든요. 우리나라가 지금 어떻습니까? 출산율이 세계 최저예요. 2024년 기준으로 0.72명입니다. 여성 한 명이 평생 아이를 한 명도 낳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이게 지속되면 어떻게 될까요? 젊은 사람들은 계속 줄어들고 나이 든 사람들은 점점 늘어납니다. 지금 태어난 아이들이 어린이 되면 한 명이 노인 한 명을 부양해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현재 국민연금 받는 사람이 704만 명입니다. 10년 뒤에는 1000만 명이 넘을 겁니다. 20년 뒤에는 1500만 명이 될 거고요. 반면에 보험료 내는 사람은 지금 2200만 명인데 앞으로는 계속 줄어듭니다. 2060년쯤 되면 보험료 내는 사람보다 받는 사람이 더 많아질 수도 있어요. 전문가들이 계산해 보니까 지금처럼 가다가는 2055년쯤 국민연금 기금이 완전히 바닥난다고 합니다. 그때 가면 젊은 세대가 낸 돈으로 노인들한테 연금을 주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젊은이들이 적으니까 감당이 안 되는 거죠. 결국 세금으로 때워야 하는데 그러면 젊은 세대가 세금 폭탄을 맞게 됩니다. 정부가 이번에 보험료를 올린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조금이라도 미리 대비해서 기금이 오래 버티게 만들려는 거예요. 보험료를 13%로 올리면 기금 고갈 시점이 2063년으로 8년 정도 늦춰진다고 합니다. 8년이면 작은 것 같지만 그 사이에 또 다른 대책을 마련할 시간을 버는 거죠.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것도 완벽한 해결책은 아닙니다. 전문가들은 말해요. 진짜 국민연금을 제대로 지속하려면 보험료를 16%, 심지어 21%까지 올려야 한다고요. 하지만 그렇게 하면 국민들이 반발할 게 뻔하니까 일단 13%로 타협을 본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나는 도대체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2025년 기준으로 국민연금 평균 수령액이 월 67만 원입니다. 생각보다 적죠? 노후생활비로 최소 136만 원은 있어야 한다는데 연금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물론 이건 평균이고 사람마다 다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올해 55세이신 김 선생님이 계십니다. 25세부터 지금까지 30년간 월급 평균 300만 원으로 국민연금을 꼬박 냈어요. 앞으로 5년 더 내고 60세에 은퇴할 계획입니다. 그럼 총 35년을 낸 거죠. 이분이 65세부터 받을 수 있는 연금은 대략 월 120만 원 정도 됩니다. 40년을 채우지 못했으니 만액은 못 받는 거예요. 그래도 기초생활비 정도는 되니까 다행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서 매년 연금액이 조금씩 올라갑니다. 2025년에는 2.3% 올랐어요. 100만 원이던 그 분이 102만 3천 원 받게 된 거죠. 반대로 지금 35세이신 이 선생님을 봅시다. 이분은 이제 막 직장 생활을 시작해서 앞으로 30년을 더 내야 합니다. 월급은 비슷하게 300만 원이라고 쳐요. 이분은 새로운 제도를 적용받습니다. 보험료가 매년 올라서 나중에는 39만 원씩 낼 거예요. 회사가 반을 내주니까 본인 부담은 19만 5천 원이지만 그래도 부담스럽죠. 그럼 이분이 65세에 받을 연금은 얼마일까요? 지금 계산하면 대략 월 130만 원에서 140만 원 정도 됩니다. 더 많이 냈으니까 조금 더 받는 거예요. 하지만 물가 상승을 고려하면 30년 뒤 140만 원의 가치가 지금의 70만 원 정도밖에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국민연금만 가지고는 노후가 안 된다는 겁니다. 전문가들이 권장하는 노후준비 3층 구조라는 게 있어요. 1층은 국민연금, 2층은 퇴직연금, 3층은 개인연금입니다. 이 세 개를 합쳐야 편안한 노후를 보낼 수 있다는 거죠. 퇴직연금은 회사 다니다가 퇴직할 때 받는 돈을 연금으로 받는 겁니다. 요즘은 퇴직금을 한꺼번에 받지 않고 연금으로 나눠 받는 분들이 많아요. 월 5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 더 받을 수 있죠. 개인연금은 말 그대로 은행이나 보험회사에 스스로 가입해서 드는 겁니다. 정부가 세금 혜택도 줍니다. 연금저축이라고 하는데 1년에 400만 원까지 넣으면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어요. 월 30만 원씩 20년 넣으면 나중에 월 100만 원 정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세 개를 합치면 어떻게 될까요? 국민연금 130만 원, 퇴직연금 70만 원, 개인연금 100만 원에서 월 300만 원 정도 됩니다. 이 정도면 노후에 큰 걱정 없이 살 수 있겠죠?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국민연금 하나에만 의존합니다. 퇴직연금은 회사가 안 해주거나 중간에 깨먹고 개인연금은 여유가 없어서 못 들어요. 그러니까 노인 빈곤율이 40%가 넘는 겁니다. 선진국 중에서 최악이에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미 50대, 60대이신 분들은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포기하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라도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첫째, 국민연금 납부 이력을 확인하세요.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나 모바일 앱에 들어가면 내가 지금까지 얼마나 냈는지, 앞으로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혹시 빠진 기간이 있으면 추후납부 제도를 활용해서 채울 수도 있어요. 1년 채우면 연금액이 월 3만원에서 5만원 정도 늘어납니다. 둘째, 가능하면 더 오래 일하세요. 국민연금은 가입기간이 길수록 많이 받습니다. 10년과 20년의 차이가 어마어마해요. 요즘은 의무가입 연령을 59세에서 64세로 늘리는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 건강이 허락하는 한 일을 계속하는 게 최선입니다. 셋째, 연금 받는 시기를 조정하세요. 국민연금은 일찍 받을 수도 있고 늦게 받을 수도 있어요. 1년 일찍 받으면 매달 6%씩 깎이고 1년 늦게 받으면 7.2%씩 늘어납니다. 5년 늦게 받으면 36%나 더 받는 거예요. 월 100만 원이 136만 원이 되는 겁니다. 물론 그때까지 생활비가 있어야 하니까 상하에 맞춰 결정하셔야겠죠. 넷째, 부부가 따로따로 연금을 받으세요. 맞벌이 부부라면 각자 연금을 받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한쪽이 일을 안 했더라도 임의가입이나 임의계속가입 제도를 활용하면 됩니다. 배우자가 따로 월 30만 원씩이라도 받으면 가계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기초연금도 챙기세요. 만 65세 이상이고 소득이 적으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2025년 기준으로 최대 월 33만 4,810원입니다. 국민연금이 적으면 기초연금을 함께 받을 수 있어요. 이것만 챙겨도 월 30만 원 정도 더 생기는 겁니다. 젊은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30대, 40대는 시간이 많으니까 전략적으로 준비하셔야 합니다. 첫째, 국민연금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요즘 젊은이들 중에 국민연금 안 낸다는 분들 계세요. 어차피 못 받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국가가 보장한다고 법에 명시됐어요. 설령 기금이 바닥나도 세금으로라도 줍니다. 게다가 국민연금은 죽을 때까지 받아요. 100세까지 사는 시대인데 월 100만 원씩 40년 받으면 총 4억 8천만 원입니다. 이만한 보험이 어디 있습니까? 둘째, 퇴직연금을 잘 관리하세요. 회사에서 퇴직연금 해주면 무조건 가입하고 운용 방법도 공부하세요. DC형이냐 DB형이냐에 따라 나중에 받는 돈이 천차만별입니다. 펀드로 굴리면 수익률이 높아져서 더 많이 받을 수 있어요. 셋째, 개인연금은 필수입니다. 한 달에 10만 원이라도 좋으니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30세부터 30년간 월 30만 원씩 넣으면 나중에 월 150만 원씩 받을 수 있습니다. 복리의 마법 때문에 일찍 시작할수록 유리해요. 넷째, 빚을 줄이세요. 노후 준비의 최대 적이 빚입니다. 대출이자 때문에 연금저축을 못하는 분들이 많아요. 집 대출은 어쩔 수 없다 쳐도 신용대출이나 마이너스 통장은 최대한 빨리 갚으세요. 다섯째, 건강을 챙기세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프면 의료비로 다 나갑니다. 운동하고 건강검진 받고 술, 담배 줄이는 게 최후의 노후 대비입니다. 사실 이번 국민연금 개혁이 완벽한 건 아닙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아직 부족하다고 지적을 해요. 보험료를 더 올려야 한다. 받는 나이를 더 늦춰야 한다. 소득 대체율을 더 높여야 한다. 여러 의견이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의 불만이 큽니다. 자기들은 많이 내는데 받을 때는 훨씬 적게 받는다는 거죠. 실제로 계산해보면 50대는 낸 것보다 1.7배 받고 40대는 1.3배, 30대는 1.1배, 20대는 겨우 본전 수준입니다. 형평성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부가 보험료 인상 속도를 세대별로 달리했습니다. 50대는 빨리 올리고 20대는 천천히 올리는 식으로요. 그래도 젊은이들은 억울하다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10년 뒤, 20년 뒤에 또 연금 개혁을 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우리가 국민연금에만 의존하지 말고 스스로 다양하게 준비하면 됩니다. 국민연금은 기본이고 거기에 퇴직연금, 개인연금, 부동산, 주식, 예금 등등 여러 가지를 조합하는 거예요. 일본을 보세요. 일본도 국민연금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일본 노인들은 70세 넘어서도 일을 해요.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도 하고 택시 운전하고 청소일도 합니다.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건강하게 오래 일하는 게 최후의 최고의 노후 대비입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100세 시대잖아요. 60세에 은퇴하면 40년을 더 살아야 해요. 그 긴 시간을 연금만으로 버티기는 힘듭니다. 취미도 갖고 부업도 하고 건강도 챙기면서 활기차게 사는 게 진짜 노후 준비입니다. 이번 국민연금 개혁이 완벽하지는 않지만 18년 동안 미뤄왔던 숙제를 해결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정치인들이 표 떨어질 걸 각오하고 결단을 내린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 개선해 나가야겠죠. 국민연금공단에 물어보니까 요즘 젊은 사람들이 앱을 통해서 자기 예상 연금액을 자주 확인한대요. 그만큼 관심이 높아진 겁니다. 좋은 현상이에요. 내 노후는 내가 챙겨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국민연금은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세대 간의 약속이에요. 지금 젊은 세대가 낸 돈으로 지금 노인들이 받고 나중에 그 젊은이들이 노인이 되면 그때 젊은이들이 내는 돈으로 받는 겁니다. 서로 돕는 거죠. 물론 출산율이 낮아지면서 이 시스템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료도 올리고 기금도 쌓고 정부 보장도 받는 겁니다. 완벽하지는 않아도 우리가 함께 지켜나가야 할 제도입니다. 여러분의 노후는 괜찮으실까요? 솔직히 국민연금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하지만 아예 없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본인의 노력을 더하면 충분히 편안한 노후를 보낼 수 있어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국민연금 앱 깔고 내 예상 연금액 확인하고 부족한 부분은 어떻게 채울지 계획 세우세요. 나이가 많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젊다고 미루지도 마세요. 지금이 가장 좋은 타이밍입니다. 국민연금 개혁 걱정만 하지 말고 이해하고 대비합시다. 우리 모두의 노후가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